때론 말하지 못한 진실이 말해버린 상처보다 더 아프다. 엄마의 잔소리가 원망으로, 아버지의 침묵이 비밀로 남는 밤. 우정은 질기지만 돈은 날카롭다. 그리고 사랑은 더 오래 견딘다. 아버지, 이거 암 환자용 진통제 맞죠? 괜찮다. 약 좀 세서 그렇지. 아버지는 웃음을 입는다. 아들은 침묵을 입는다. 서로의 옷이 맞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오늘은 그냥 입는다. 석진아, 가족들에겐 아직 말하지 말아다오. 대신 저한테만은 숨기지 마세요. 약속하세요, 아버지. 여보, 또 남의 집 사정부터 챙겨? 우리 집도 버겁다고. 그 말 나한테 하는 소리야? 모르는 죄는 깊고 아는 죄는 무겁다. 엄마들의 말끝이 오늘따라 유난히 차갑다. 아픈 줄 알았으면 내가 덜 날카로웠을까? 농락당한 민용의 병원비. 돈은 살을 베고 말은 마음을 벤다. 애 병원비를 가지고 장난을 해? 내 아들 건드리면 끝까지 간다. 그러게, 친구 잘 두지 그랬냐? 넌 늘 내 발 밑이었어. 사과는 무릎으로 하는 게 아니다. 다시는 무릎 꿇지 않겠다는 약속으로 한 것이다. 대식이랑 너 최규태, 내 뒤통수 친 거지. 둘이 내통했지. 우정이 의심으로 번지는데 돈은 늘 불쏘시개였다. 금옥아, 같이 떠나자. 떠나면 자유일까, 도망일까. 여자가 인생을 고친다는 건 한 번의 용기가 아니라 수백 번의 망설임 끝이라는 걸. 말 안 해도 알아. 지금은 버티자. 우리 둘이. 네가 있어서 덜 무섭다. 어라? 이거 규태 신발이지? 진실은 늘 발자국으로 남는다. 그리고 누군가는 그 자국을 닦아버린다. 민용이를 미끼로? 그래, 인간은 약점이 많을수록 길들이기 쉽거든.
아버지는 분을 삼킨다. 아들의 이름 앞에서 사람은 모두 약해진다. 혹시 내가 없더라도 서로 지켜줘. 그걸 왜 이제야? 이제 알았으니 늦진 않았어. 미움의 끝에서 사람들은 결국 밥상 앞에 다시 모인다. 식은 국이라도 같이 먹으면 따뜻하다. 대운은 누구에게 갈까? 아니, 대운이란 무엇일까? 돈? 우정? 가족? 다음 회에 신발이 가리킨 그 사람에게 물어보자. 오늘 저녁 대운을 잡아라 본 방사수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